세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완다쇼 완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h&m 쇼핑을 할 거거든요. 전 지금 씻고 와서 자기 전에 쇼핑을 할 생각입니다. 진짜 진짜 슬프게도 제가 커뮤니티에도 글을 썼잖아요. 자라를 처음 실패해봤어요. 저도 당연히 그 일 층 열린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진짜 제가 알람 맞춰놓은 거 혹시 보셨나요? 사십오 분부터 일곱 시 사십오 분부터 알람을 맞춰놓고, 그리고 오십 분부터는 진짜 계속 계속 들어갔어요. 어플 켰다가 삭제하고 다시 들어가고, 어플 켰다가 이거 밀어서 새로 고치면서 다시 들어가고 다시 들어가고. 오십팔 분에 된 거예요. 제가 오십팔 분에 들어갔어. 근데 열, 서, 스무 개인가? 아니 뭐 스무 개 가까이를 담아놨어. 그리고 들어갔는데 한 일곱 개 넘게가 날라갔어. 일곱 개가 전부 제일 갖고 싶었던 일곱 개였거든요. 기분이 상했어. 일단 약간 사고 싶은 그 의욕이 떨어졌어. 거의 이십 개 가까이에 신상도 포함이 돼 있었거든요. 뭐 코트 뭐 이런 애들이 포함이 돼 있었어. 이거라도 사자. 이 사서 이제 같이 체리들이랑 얘기하면 재밌겠다. 그래서 뭐 이거라도 뭐 사야지 라는 생각에 눌렀지. 당연히 눌렀어요. 근데 결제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제창에 다 가서 이제 앱카드 해서 이제 막 했는데 갑자기 이게 결제가 안 되는 거야. 왜냐면 품절이 됐대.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결-, 하는 동안 누가 이미 결제를 해본 거라. 신상 빼고 품, 그 세일하는 애들이 세 개가 남은 거야. 살 마음이 들겠어요? 안 들겠어요? 살 마음이 진짜 싹 사라지는 거예요. 그때 심지어 내가 브렛이랑 그 밥 먹고 있을 때였거든요. 밥도 안 먹고 맨날 브렛한테 계속 요 브렛이 밥 먹을 때 막 그런 거 혼 뭐라 하거든요. 밥 먹는데 뭐 하냐고 계속 막 밥 안 먹고 그래서 네, 이제 지금 해야 된다 이렇게 했는데 안 됐어. 그래서 기분이 싹 상해서 그냥 안 살 거다, 안 살 거다 이렇게 <laughs> 브렛은 뭐 하는지도 몰라. 내가 혼자 안 살 거다, 안 살란다 이러면서 핸드폰 탁, 핸드폰 이렇게 탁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마음이 상했죠. 그러고 나서 이제 글을 쓴 거야. 커뮤니티에. 사십 몇 분부터 되신 분도 있더라고요. 아니 진짜 너무 편차가 큰 거 아니야? 내가 여덟 시에 안 열린다는 건 알고 있었어요. 여덟 시보다 더 미리 열린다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사십 몇 분은 진짜 너무 너무하다 진짜. 그런 속상한 상태여서 당분간 자라는 없습니다. 제가 마음이 많이 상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당분간 자라는 안, 안 살 거예요. 자라 코트하고 예쁜 거 많이 나왔던데 안 살 거야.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h&m입니다. 오늘은 h&m입니다. h&m 짱! 자, h&m 어플 들어가 주세요. 자라 말고 h&m, h&m. 지금 h&m도 뭐 오십 퍼센트 세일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 세일하는 거 한번 볼까요? h&m도? h&m도 세일하는 거 한번 들어가서 보기는 했었는데 세일하는 것 중에는 또 쓱 예쁜 게 없더라고요. 일단 쭉쭉 볼게요. 지금 보고 있는 건 더 세일이에요. 세일은 그렇게 막, 막 예쁜 건 없더라고요. 세일하는 거는 제가 세일할, 이, 또 떴을 때 그 카톡으로 알람 왔었을 때 또 한번 봤거든요. 막 예쁜 게 없더라고.
솔직히 제가 쇼핑을 많이 하잖아요. 에이치앤엠이든 자라든. 그래서 세일 때 보니까 막, 막 사고 싶은 거는 어, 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h&m 나갑시다. 저는 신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상품 모두 보기. 백사십이 개밖에 없네. 보통 한 삼사백 개 있거든요. 어, 왜 백사십이 개밖에 없지? 스웨트셔츠 미키인데 루돌프 밀키예요. <gasps> 스팽글 겁나 많이 달려있어요. 이건 근데 크리스마스 지나면 못 입어. 이런 너무 시즌스러운 그런 거는 조금 안 사시는 게 좋아요. 뭔가 포인트 되는 시즌은 괜찮은데 저렇게 대놓고 뭔가 크리스마스 이렇게 돼 있으면 크리스마스 지나면 못 입습니다. 에이치앤엠 왜 이렇게 예쁜 게 없냐? 나 미치겠네. 어, 이거 sweatpants. 아, 전 이, 이 다홍 색깔을 싫어합니다. 제가 다홍색이 별로 안 받더라고요. 주황색이 섞인 빨간색을 싫어합니다. 그리고 뭔가 빨간, 빨간 바지 소화하기, 소화할 자신이 없다. 와, 멋있다. 어, 나 이거 그, 그 드래킨 하시는 나나님이라고 계시거든요. 오, 나나님이 뭐 h&m 이거 요번에 뭐 찍은 거 봤는데 약간 요런 요네들인 것 같아요. 슈킹 케이프 뭐 이런 거 있었던 것 같, 같거든요. 크다 화려하다. 이거 지금 전부 all spangle이에요. 그러니까 비싼 이유가 있어. 이 여기가 지금 all spangle입니다. Spangle 그 있죠? 비즈 막 조개같이 이렇게 그렇게 생긴 거. 멋있다. 오, 확실히 뭔가 그런 파티 파티한 옷들이 팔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파티 파티한 옷 사도 입고 파티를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파티 파티한 옷보다는 집에서 혼자서 놀든, 저는 브레시랑 놀 거거든요. 그래서 브레시랑 놀 때 입을 그런 옷을 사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프린터, 프린터 스웨트셔츠 들어가 볼게요. 어, 요거 지금 다크 블루 저 요거 주문해놨거든요. 자라에 상심을 하고 h&m을 들어가서 예쁜 거를 몇 개를 주문을 해놨어. 그래서 그 중에 얘가 있습니다. 요 다크 블루 요 엑스라지로 제가 요 아이를 주문을 해놨습니다. h&m 수시로 어차피 막 쇼핑을 하고 있어. 요런 애들은 진짜 엑스라지가 금방 나가거든요. 보이면 바로 한 개라도 사셔야 됩니다. 한 개 사도 무료 배송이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냥 수시로 하나씩이라도 제가 지금 사서 모으고 있거든요. 일단 주문을 한 상태고요. 어, 지금 엑스라지가 없네요. 스몰밖에 없네. Fake shearling 자켓. 아, 근데 여기 시어링 잘 못 만들던데 h&m. 엄청 얄푸리한, 누가 봐도 하나도 안 따뜻해 보이는 이런 거 입으면 입 돌아갑니다. 큰일 납니다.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케이블 니트 터틀넥 카라입니다. 오렌지색이라서 살 거 아닌데 너무 귀여워서 옆에가 이렇게 끈이 이렇게 연결돼 있는 게 너무 귀여워. 약간 선물 포장 같은 느낌으로 생겼어. 어, 근데 지금 여기도 약간 내가 본 거 같은, 저번에 한번 본 거 같은 애들이 나오죠?
뭐 백몇백 개밖에 없어가지고 되게 금방 끝났고요. 수시로 들어가서 봤을 때는 신상이 이거보다 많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약간 요 세일에 집중을 하고 있나 봐요. 그래서 물건이 약간 신상 쪽에는 잘 없는 것 같아요. 아우터, 아우터 쪽 한번 볼게요. 요거 cropped 퍼프 자켓 볼게요. 이거 약간 풀 세트로 <laughs> 입으니까 너무 뭔가 귀엽다, 맞죠? 로고들이 뭔가 잔잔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무슨 로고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D라고 적혀 있는 것 같아요. 디디? 일단 되게 크롭하고요. 이렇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뽕뽕뽕뽕 이렇게 약간 이렇게 뽕뽕뽕뽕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귀여워. 블랙은 제가 많은데 이렇게 좀 패턴이 들어간 애들은 없어가지고 요 아이 하나 해보겠습니다. 라지, 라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스탠드 칼, 칼라 퍼프 베스트. 베스트가 이게 지금 핏이 좋아 보입니다. 목까지 올라오고 기장 좀 괜찮고 어깨선도 괜찮아 보이거든요. 어, 약간 요런 느낌을 좋아합니다. 사이즈. 꼭 찾는 건 사이즈가 없어요, 진짜. 아니, 엑스엑스 스몰, 엑스엑스 스몰, X 스몰이지. 아, 딱 요 핏이 제가 딱 좋아하는 진짜 딱 저스트거든요. 제가 그냥 생각하던 그냥 딱, 어, 내 체형에 내가 입는 옷에 딱 입으면 예쁠 만한 딱 그만 딱인데. 아, 노란색이라도 살까 했는데 노란색도 없어. 미디움은 안 될 것 같아요. 아우터라서 미디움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저걸 내가 왜 못 봤지? 이렇게 못 본 애들도 있나? 한번 쭉 한번 둘러봅시다, 우리. 일단 봤던 애들이 나와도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팬츠를 한번 볼까? 조거 팬츠 있죠? 조거 팬츠를 조금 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볼게요. 오, 요거 지금 플러스 사이즈에 있는 크리스 레그 저지. 이게 소재가, 아, 제가 이런 소재를 안 좋아하거든요. 비스코스, 이 약간 폴리 느낌인 추리닝을 검은색이면 제가 한번 사볼까 했, 하겠는데 베이지라 가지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혹시 이거 근데 이거 윗도리가 안 팔더라. 이거 세트로 입고 싶은데 저 이 바지 있잖아요. 이 바지 생각보다 되게 괜찮아요. 입었을 때 되게 뭔가 곰돌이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고, 어, 저, 저는 되게 잘 입고 있어요. 사이즈 아직 맞네. 이거 괜찮은데 아무도 안 사네. 그거 스웨트 셔츠 살 때 기깔나는 스웨트 팬츠 하나 샀는데 그것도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고 약간 갖고 싶은데 사이즈가 스몰밖에 없는 거야. 아, 근데 여기 없나 보다. 제가 있는 거 하나를 샀나 봐요. 그 아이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즐겨찾기에 들어왔습니다. 아니, 이게 찾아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즐겨찾기에 들어왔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품절돼 있어요. 너무 예쁜 거예요. 이 지금 체크죠? 체크로 돼가지고 요 민트의 블랙 체크입니다. 아니, 이거는 또 품절됐다가 또 풀릴 수도 있거든요. 혹시 진짜 진짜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계속 들어가세요. 저도 진짜 아, 너무 예쁜데 아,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다가 딱 라지 하나가 뜬 거예요. 그래서 바로 샀습니다. 얘가 진짜 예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 언박싱 할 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거 스포츠 브라를 샀습니다. 하이 서포트 스포츠 브라. 신상품 했을 때 떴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하루 이틀 됐거든요, 주문한 지가. 근데 이게 왜 지금 신상품에서 밀렸는지 모르겠어요. 그때 들어갔을 때는 신상품에 쫙 있었거든요. 아무튼 요 스포츠 브라를 샀습니다. 저번에 에이치앤엠에서 샀던 스포츠 브라가 어, 꽤 마음에 들어가지고 요 그거를 똑같은 거 사고 싶었었는데 걔가 없어. 그래서 아무튼 요 아이를 샀습니다. 요 아이는 앞부분이 이렇게 되게 그냥 딱 기본 탑처럼 생겼고 뒷부분에 약간 후크가 있고 끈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얘도 오면은 같이 입어보도록 할게요. 얘는 제가 엑스라지를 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한번 둘러볼게요. 이제 옷은 뭐가 없는 것 같으니까 영캐주얼 한번 들어갑시다. 제가 보니까 영캐주얼 스타일을 좋아하더라고요. 와, 이것도 영캐주얼이야. 이거, 이 자켓도 영캐주얼이었구나. 제가 약간 영캐주얼 이런 걸 좋아하더라고요. 오, 이 봐봐봐. 제가 저번에 산 것도 영캐주얼. 뭐야, 내가 산 거 왜 다 영캐주얼에 있어. <laughs> 이것도 영캐주얼이라고? 이 fake fur 코트? 영캐주얼에 들어가면 그 귀여운 거 많습니다. 잠깐 밑에 거 보면서, 어, 잠깐만, D링 벨트 이거 한번 보자. 이거 제가 저번에 샀던 그 스마일 벨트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데 지금 이 하트랑 꽃이 그려져 있거든요. 미디움 라지 하면 맞았잖아. 벨트가 체리들 잘 찾아보면 귀여운 애들이 가끔 나오거든요. 이거 로프 벨트 이거 갖고 싶은데 사이즈를 아, 미디움 해봅시다. 왜냐면 엑스라지 너무 클 것 같거든요. 뒤에도 밴딩이 조금 있어가지고. 일단 이 아이도 해봅시다. 어, 벨트 이쁜 거 맞네. 벨트 벨트만 따로 볼 수 없나? 저 벨트만 따로 한번 볼게요. 어, 벨트 있네. 벨트가 예쁜 게 많네. 어, 얘네들 되게 뒤에 이렇게 밴딩을 되게 잘 넣어주네. 뒷부분에 이렇게 밴딩이 잘 안 보이네. 아무튼 뒷부분에 밴딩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거 잘 없거든 원래. 밴딩이 들어가 있으면 아무래도 활동성이 더 좋으니까 좋습니다. 어, 아무튼 벨트들이 지금 괜찮은 게 좀 있습니다. 벨트 관심 있으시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저번에 에이치앤엠에서 산 비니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조금 길다고 해야 되나? 짧은 비니 하나 사고 싶은데. 남자 거 가가지고 모자 한번 볼게요. 아니, 남자애들, 남자 거에 모자가 이쁜 게 간혹 있거든요. 왜냐면 액세서리나 이런 거는 남자들 게 좀 더 예쁜 게 많이 나옵니다. 와, 이거 봐봐. 이 quilted bucket hat 이런 것도 없었잖아, 아까 우리. 이거는 뭐 남자 여자 상관없이 다 써도 되지. 아유, 노란 거 귀엽다. 음, 모델 너무 잘생겼다. 모델 너무 잘생겼다, 아주. <laughs> 좋다. 제가 맨날 여자 모델만 보다가 이 여자 남자 모델분 보니까 좋네요.
어, 이거 뭐야? 리브, 리브 니트 hat입니다. 요 정도 사이즈를 원하긴 원했는데, 어, 요 모델 오빠는 별로 안 멋있네. 되게 짧은 숏비니 같은데 일단 한번 one size. 왜냐면 제가 긴 게 있으니까 좀 짧은 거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색깔 엄청 다양하네. 브라운도 있고요. 일단 한번 써봅시다. 일단 요까지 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장바구니에 지금 요 재킷 있죠? 요, 이 뭐야 이거. 짧은, 아까 전에 짧은 패딩, 그 다음에 벨트, 그 다음에 로프 벨트, 그 다음에 리브니트 hat까지 했습니다. 로프 벨트가 라지가 있었으면 좋았을 건데 미디움 애매한데. 일단 로프 벨트 뺄게요. 로프 벨트 왜냐면 미디움이면 조금 애매할 것 같아가지고 일단 뺐습니다. 일단 제가 어, 미 그거 몇 개 또 주문해 놓은 것도 있어가지고 그거랑 같이 같이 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렇게 주문을 할게요. 주문을 하고 왔고요. 일단 옷이 오는 대로 언박싱 빨리 찍어가지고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라도 한번 또 들어가 보긴 해야 되겠어요. 이게 <laughs> 아까 방금 전에 제가 지금 불과 지금 한 삼십 분도 안 돼서 삼십 분 <laughs> 전에 자라 이제 안 볼 거예요 이렇게 했는데 지금 어, 자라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약간 뭐 퀄리티라든지 뭔가 전반적인 디테일이 자라가 조금 더 좋기는 한 것 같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뭐 어쩔 수가 없고, 그리고 망고 체리들 자꾸 해달라고 하는데 망고도 아 뭔가 계속 에이치엔엠 자라만 하니까 망고까지 뭔가 할, 할 엄두가 안 나네. 이 세 개 자꾸 막 너무 많이 사먹잖아. 아무튼 망고도 들어가서 보고는 있거든요. 제가 또 예쁜 거 있으면은 망고까지 제가 또 섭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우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